보드 위에서도 가능할까? 어머 어머 어머, 된다 된다 돼. 하이라이트 가오리 춤까지 완벽.
이건 너무 반칙이에요. 초면에 이렇게 황홀하기 있기 없기.
어, 아니, 뭐 대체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플라이보더 박진민입니다.
반가워요. 그녀가 선보인 플라이보드란 일명 아이언맨 스포츠라 불리며 해외에선 여름철 수상 레포츠로 각광받은 지 오래. 몇 년 전부터 국내에도 서서히 인기바람 부는가 싶더니 어느 날 갑자기 독보적인 그녀가 혜성처럼 등장. 각종 세계대회를 나갔다 하면 넘버원, 현재 글로벌 원탑 되겠다. 드론 요원의 치명적인 단점, 인터뷰가 불가하니 그저 넋놓고 바라만 보는데 바로 그때! Oh my God! Oh my God! 무려 공중 텀블링! 세상에 그것도 무한 반복! 폭발적인 에너지에 반해 몸짓은 날개단 요정이 따로 없으니 관람객과 눈높이 딱 맞추고서 살가운 팬 서비스까지. 텀블링으로 대미 장식하며 공연 마무리.
플라이보드도 그녀가 타면 차원이 달라요. 동화 속 주인공들 속속 등장시키며 판타지를 현실로. 오늘은 덴마크의 인어공주가 경북 상주에 강림했어요.
그 옛날 동화에선 왕자와 이룰 수 없는 사랑의 물거품 됐지만 어찌나 쾌활하신지. 이제 워밍업은 끝났다. 지금부터가 본 게임. 전지적 관객 시점으로다가 관람 스타트! 공중 부양도 한껏 level up!
스릴 만점 공연이 마무리되는가? 보는 사람들마다 놀랍고 신기한 상공을 나는 이 기술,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
피더블유씨 물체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뒤로 물을 쏘거든요. 그럼 이 뒤로 물을 쏘는 그 수압을 호스로 연결을 해요. 그런 다음 그 호스로 이제 데크를 사용해서 그 수압을 발로 이렇게 쏴주게 되면 이 데크가 하늘로 뜨게 되고 사람을 띄울 수 있는 원리로 되어 있어요.
순간 뿜어내는 추진력이 자그마치.
마력의 제트스키를 사용하거든요. 삼백 마리의 말이 끌고 있는 힘을 이 수압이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백 킬로그램가 돼도 이백 킬로그램가 돼도 띄울 수 있는 게 플라이보드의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탈 수 있고요. 어, 초등학교 유치원생까지 다 탈 수 있는 운동입니다.
그럼에도 아직 대중에겐 생소하니 그런 스포츠와의 인연이 궁금한데,
사실은 스키 선수 전에 또 미술 선생님이 있었고요. <laughs> 미술 선생님이란 직업이 있었어요.
지금과는 분야부터 달랐던 그녀의 첫 직장, 남들 눈엔 번듯했으나
제가 가르치는 중학교 애들이 열다섯 살, 열여섯 살 이런 친구들이었어요. 열 살도 차이가 채 안 나잖아요. 아직 내 경력도 인생 경험도 풍부하지 않고 아이들을 컨트롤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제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스포츠에 빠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겨울에는 스키를 계속 타고 그러다 보니 여름에는 할 게 없는 거예요, 또. 그러면 또 여름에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를 선택해보자 라고 시작하게 된 게 플라이보드입니다.
여기서 잠깐 미술쌤 아닌 세계 챔피언이 알려주는 플라이보드 기술 영역. 시험엔 안 나와도 이런 꿀강이 흔치 않아요. 먼저 장애물을 요리조리 피하듯 움직이는 슬라럼. 솟구치며 회전하는 스핀 동작. 이 동작엔 돌고래도 반해 팔로우할 것 같아요.
지금부턴 level up 기술, 텀블링 동작을 연속해서 선보이는 더블 backflip, 그녀의 무한 능력을 연상케 하는 고급 스킬, 무한대 모양을 그리는 인피니트까지. 보는 우리도 감탄사 무한대.
플라잉보드로서 힘들 때는 좀 어떤 때가 있을까요?
뭐 선수로서 가장 힘든 건 일단은 뭐 기술이 안 될 때가 제일 힘들죠. 그래서 많이 뭐 다치기도 하고 뭐 앞니가 나가기도 하고 <laughs> 그냥 뭐 멍이 들기도 하고.
일상 다반사인 크고 작은 부상도 무릅쓰게 한 진짜 이유가 있다죠.
플라이보드를 함, 함으로써 제가 인생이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지금 이 상황에 있는다는 것도 감사한 거고 어떻게 보면은 저 꿈만 같아요. 그래서 다시 선택을 하게 되더라도 또 하고 싶습니다.
그녀가 있다는 숙소로 찾아간 관찰팀. 때마침 댄스 연습에 한창인 박진민 선수를 발견한 삼 번 요원. 아이고 아이고, 하여튼 잘 끼어.
사랑한다고.
<laughs>
가슴! 그렇지! 머리!
그렇지, 우리 삼 번이 물 위에선 굴욕 없지, 암만.
아니, 아니, 지금 공연 끝나고 숙소 가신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네. 어, 숙소예요. 제 숙소.
카라반이요?
네. <laughs>
월드 챔피언 박진민 선수의 러브 하우스. 좋은 꿈만 꾸게 해줄 드림캐쳐가 반기고 일자구조로 탁 트인 내부. 아늑한 개인 침대에 팀원들을 배려한 이 층 침대 하나 더. 가정집 안 부러운 풀 옵션 하우스입니다.
아니, 그렇다 쳐도 왜 굳이 카라반 생활을.
공연을 전국으로 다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어, 숙소가 잠자리가 또 계속 바뀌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카라반, 요즘 캠핑도 유행하기도 하고 카라반을 한번 어, 가지고 다녀보자 시작했는데 놀기도 하면서 여행도 다니고 게다가 돈도 벌고, 네, 직업적으로는 최고죠.
이 직업의 수입은 어느 정도 될까요?
어, 뭐 많이 물어보시는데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 카라반을 끌 수 있을 정도? 음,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플라이보드가 많은 사람들이 딱 한 번씩은 타봤으면 좋겠다. 네.
대한민국 전 국민이?
네, 한 번씩. 네. 수영장에는 한 번씩 가잖아요. 그것처럼.
그녀라면 dream come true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더 높이 화려하게 날아오를 박진민 선수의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